네, 안녕하세요. 우리 셀트리온 삼형제 일단 지난 한 주 주봉상 일단 양봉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네, 어제 마감 현황에서 간단하게 차트도 좋아지고 있고 수급도 좋아지고 있고 해서 여러 모를 일단 전체적으로 좀 좋은 우상향으로 지금 진행하기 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사항이었고요. 일단은 셀트리온 기준상으로는 일단 이번 주에 3중 바닥, 일단 지난주였죠. 3중 바닥을 조금 약간 다지면서 올라가고 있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셀트리온 기준상으로 일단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때였죠. 10월달 10월 11일, 10월 12일쯤에 15만 6천원대 한번 저점이 한번 나왔었고요. 그 전에도 일단 9월 26일 날 해서 15만 6천원대에서 저점이 한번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때 일단 쌍바닥을 찍고 조금 좋은 모습을 보여주려고 하다가 다시 조금 고점에서 그죠. 잠깐 빠졌다가 다시 박스권 상단에서 다시 쌍봉을 만들면서 떨어졌던 상황이었죠. 떨어졌다가 다시 좀 오르다가 일단은 또 연말쯤에 또 배당 부분으로 조금 올랐다가 배당락 이슈 상황으로, 그리고 12월 달에 계속 수급이 안 좋으면서 시장도 조금 안 좋으면서 빠져서 다시 한번 이때 또 약간 3바닥, 3중 바닥을 찍었습니다. 1월 4일이었죠. 1월 4일 날쯤에 15만 6천원대에서 약간 3중 바닥을 찍고 지금 현재 수급도 차트도 모두 약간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우리가 일단 과거에 그죠? 과거에 우리 13만 6천원대 지금 배당락 적용이 되어서 13만 3천원대로 진행이 되었던 상황인데, 일단 과거 월봉 차트상으로 본다라고 하면 과거에 13만 6천원, 13만 9천원대가 또 그때 시점에 쌍바닥 부분이었습니다. 여하튼 지금 현재 기준상으로 지금 월봉상으로도 그죠? 13만 중반대, 초중반대가 어떻게 보면 3중 바닥이었습니다. 이때 2019년 9월 달에 거의 13만 후반대 저점 자체가 저점이 12만 1,000원대 부분이었네요. 이때 한번 또 바닥을 한번 보였었고, 그리고 2020년 3월 달에 저가가 12만 8천원대에서 또 저점을 한번 보였고, 그 저점보다는 조금 높아진 부분이 이제 2022년 5월 달에 13만 3천원대에 한번 월봉상 또 약간 3중 바닥을 다지면서 조금 올라가는 상황을 보이고 있고요. 물론 현재 아직 월봉상으로는 일단 턴한 부분은 아닙니다. 일봉상은 말씀드렸던 대로 3중 바닥 찍고 지금 우상향으로 계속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지금 현재 이제 박스권 하단 3중 바닥 쪽에 대한 부분 15만 6천원 라인대를 보면 되고요. 일단 박스권 상단 쌍봉 라인대인 18만 6천원, 18만 7천원대 부분입니다. 요때 쌍봉 부분. 매물대도 그죠. 매물대 상단 자체가 18만 3천원대, 그 매물대로 지금 가장 많이 쌓여있는 매물대입니다. 그래서 일자 매물대 부분은 18만 중반대 18만 6천원, 여기 쌍봉 라인대를 돌파를 하느냐 안 하느냐, 일단은 그게 1차 조금 봐야 될 가격대일 듯 하고요. 2차 가격대는 우리가 배당락 받기 전에 21만 4천원, 21만 5천원대까지 올라갔던 이 가격대 부분이죠. 그래서 20만 7천원대, 현재는 20만 7천원대에 해당되는 상황입니다. 지금 현재 뭐 시장 상황으로 본다라고 하면 그죠. 조금 조금씩 뭐가 이제 안정화되려는 기미가 뭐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차트에 대한 부분도 조금 안정화되어 있고, 실질적으로 보조지표 상으로도 조금 삼중바닥 나왔을 때 말 그대로 과매도 구간에서 매수 표시가 나오면서 말 그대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뭐 셀트리온 헬스케어 쪽에 대한 부분도 일단은 셀트리온 다시 한번, 셀트리온 지금 현재 17만원대 부분이죠. 요 17만원대 부분 자체가 지금 현재 매물대 상단 좀 저항을 받고 있는 가격대 부분입니다. 여하튼 다음 주에는 17만원대는 쉽게 돌파를 할 수 있을 듯 하고요. 돌파해서 안착 가능성을 보일 수 있을 듯 합니다. 그래서 조금 저항대로 작용될 수 있는 부분 자체가 17만원대. 헬스케어 쪽에 대한 부분은 또 약간 6만원대 부분이죠. 6만원대 라인 자체가 과거 상으로 본다 그러면 조금 저항대, 그리고 6만원대, 7만원대 가격에 대한 또 심리 부분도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셀트리온 헬스케어 기준상으로 본다라고 하면 조금 이전에 저점이 무너지기 전에 지금 저점 무너지면서 그죠, 55,000원대까지 빠졌던 상황이었죠. 이 무너지기 전에 저점 자체가 이때였습니다. 거의 6만원대 가격이었는데요. 6만원대 가격, 이때였죠. 9월 26일 날 6만원대 한번 지지받았고, 그리고 10월 21일 날쯤에 다시 쌍바닥 만들면서 올라가다가 6만원대 다시 한번 지지를 받으면서 조금 횡보 정도를 보이고 있다가 이제 배당락 이슈가 나오면서 이제 6만원대가 무너졌던 상황이었습니다. 뭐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15만 6천원대를 지켰는데, 일단은 헬스케어 같은 경우에는 쌍바닥, 거의 뭐 쌍바닥이었던 6만원대 부분 자체가 배당락 이후로 수급이 꼬이면서 6만원대가 무너지면서 일단은 뭐 굳이 약간 뭐 지지 라인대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쭉 빠지다가 55,000원대까지 빠지면서 다시 셀트리온이 3중바닥 찍고 올라가면서 헬스케어도 같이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차트 상황이고요.
셀트리온제약, 네, 어떻게 보면 좀 가장 또 선방을 하고 있습니다. 그죠? 차트가 그렇게 많이 무너지지는 않았죠. 네, 상대적으로. 일단 네, 셀트리온제약 같은 경우에는 과거 셀트리온이 21만원대 갔던 때 가격대가 한 69,000원, 7만원대 부분이었는데요. 요거를 한창 좋을 때 돌파를 해버렸습니다. 요때가 조금 배당 매수 세력 부분상으로 조금 이슈가 수급 자체가 들어오면서, 그죠? 배당 이슈 상으로 7만원대를 돌파를 하면서 조금 73,000원대까지 갔네요. 그 이후로 이제 배당락이 나오면서 다시 조금 빠졌다가 그래도 올라간 것 대비해서는 덜 빠졌습니다. 그래서 덜 빠진 부분이었고, 일단 셀트리온제약 쪽에 대한 부분도 이때였죠. 네, 약간 조금 더 밑쪽으로 본다라고 하면 이때가 쌍바닥 부분이었습니다. 56,000원, 네, 57,000원대 라인대가 쌍바닥 부분이었고, 그 이후 상으로는 조금 내 바닥을 다졌던 자체가 다시 6만원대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6만원대에서 조금 다시 횡보하다가 올라가면서 지금 현재 뭐 가장 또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일단 셀트리온제약 같은 경우는 일단은 7만원대 가격 심리선, 뭐 7만원대 부분이고, 그죠? 또 7만원대 돌파한다라고 하면 73,000원대에 해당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뭐 차트 보셨다시피 셀트리온 삼형제 차트 계속 지금 이제 우상향을 만들어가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셀트리온 기준상으로 말씀드렸던 대로 18만 6천원, 18만 7천원대 1차 부분이고요. 2차는 아까 20만 7천원대, 헬스케어 상으로 본다라고 하면 일단은 이때 63,000원, 64,000원대 라인, 아니면 조금 횡보해야 될 때 가겠죠. 63,000원, 64,000원대, 그리고 조금 또 위에 때 가격이 66,000원, 67,000원대 라인대 정도라고 보시면 될 듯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차트에 대한 부분 계속 좋은 모습을 만들어 나가고 있고, 일단 수급에 대한 부분도 점점 더 좋아지고 있는 상황이죠. 뭐 최근 들어서 네, 배당락 이후로 기관들은 계속 네, 매수세가 보이고 있는 상황인데, 이제 최근 들어서 다시 외인들도 매수가 들어오고 있고, 그리고 배당 이슈로 팔았던 금융투자 쪽에 대한 부분도 네, 계속 이제 셀트리온 쪽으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으면서 최근 들어서 뭐 전체적으로 그죠, 외인 기관이 양 매수가 계속 조금 조금씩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연기금이 일단은 좀 배당락 이후로, 그죠, 27일 정도까지, 28일 배당락 이후에 특별하게 물량 자체를 쏟아낸 부분은 없습니다. 그 이후로 계속 대량 매수세에서 어제까지였죠. 8일 연속 대량 매수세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연기금에 대한 네, 지분 현황 잠깐 말씀드렸다시피 지분율 8월달이었죠. 7.4%대 나온 이후로 연기금 계속 매수하면서 1월달 현재 18만 8천 주에서 계속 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셀트리온 외인들, 기관들, 금투, 연기금 모두 사면서 수급 자체가 좋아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마찬가지, 1월 11일자 기준상으로 외인 수급이 다시 들어오면서, 그죠? 3일 연속 외인 기관 양 매수세를 보이면서 최근 기준상으로는 삼형제 중에서 또 가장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물론 키 맞추기 시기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죠. 또 그동안 조금 연기금도 팔았던 부분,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를 하고 있지만, 어제 그리고 그저께에서 15,000주, 14,000주에서 들어오고 있고, 금융투자 쪽에 대한 부분도 그죠. 배당 이슈로 조금 팔았던 부분 다시 조금 매도세가 멈추면서 매수세 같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차트 아까 보셨던 대로 상황이고요. 셀트리온 제약, 마찬가지죠. 수급에 대한 부분 전체적으로 기관들이 주 매수세를 이루면서 외인들 조금 조금씩 들어오고 있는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조금 셀트리온 헬스케어 공매도 쪽에 대한 부분 우려가 조금 있었죠. 그리고 셀트리온 쪽으로 그죠. 대차가 많이 늘어났던 부분 쪽에 대해서 약간 걱정은 있었지만 큰 이슈 사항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사항이었고, 공매도에 대한 부분 일단 셀트리온 헬스케어 쪽으로 12월 말부터 1월 초까지 조금 많이 늘어나면서 대차도 조금 많이 늘어났던 상황이었죠. 일단은 그 당시 주시할 필요는 있다, 하지만 걱정할 단계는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상황이었고, 여하튼 지금 현재 공매도에 대한 부분도 보통 수준처럼 조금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고, 수급에 대한 부분도 좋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차트에 대한 부분도 좋아지고 있죠. 그럼 이제 앞으로에 대한 시장 전망, 시장에 대한 부분도 12월 달 작년 대비 기준상으로 시장이 안정화가 되고 있습니다. 인플레이션 완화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 2023년 바이오시밀러 제2의 물결, 유플라이마든 스텔라라든 아일리아든 직판이든 그죠. 이제는 조금 이제 숫자상으로 보여줘야 되는 부분이겠죠. 그래서 주가가 선반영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제약바이오 섹터 쪽에 수급은 아직 안 들어왔습니다. 거의 2년 반 넘게 제약바이오 섹터 쪽으로 수급이 계속 안 들어오고 있는 상태인데요. 지금 수급 현황을 본다라고 하면 낙폭 과대주 쪽으로 수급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수급이 순환매로 지금 빠르게 전환이 되고 있는 상황이죠. 조만간 제약바이오 섹터 쪽으로 수급이 다시 한번 잠깐 들어오진 않을까 싶습니다. 잠깐 들어왔다가 또 타 섹터 쪽으로 이동할 수 있는 상황이겠죠. 여하튼 제약바이오 섹터 아직까지 수급은 안 들어왔다. 그리고 셀트리온 삼형제에 대한 호재 아직까지 주가에 반영된 부분은 없다. 그리고 우리가 무엇보다 기다리고 있는 합병 쪽에 대한 부분 여전히 반영된 부분이 없죠. 이게 불확실성으로, 지금 불확실성으로 합병에 대한 불확실성 주가를 조금 잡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럼 말 그대로 합병에 대한 이제 이슈가 불거질 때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면서 합병 공시가 나오면서 제가 과거에 몇 번 말씀드렸던 이번에는 최소한 1.5배 이상 과거에는 그죠, 2.7배씩 상승했었죠. 네, 코스피 코스닥, 네, 아니, 그 우리 셀트리온이 코스닥에 있다가 코스피로 이전했을 때 그 주가 기준상으로도 저점 대비 고점 2.7%대에서 급등을 했던 상황이었고, 이때 2.7%대 급등, 이때 우리 렉키로나주 지상으로 2.7%대 급등을 했었습니다. 이때 2.7배 급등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공매도에 대한 숏 커버링 부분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때 시점이랑 이때 시점이랑 공매도 잔고에서 지금 엄청나게 차이가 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현재 270만 주대 가지고 있죠. 이때 보통 700만 주, 800만 주, 1000만 주대 부분이었습니다. 하여튼 그 시점이랑 공매도 수량 자체가, 잔고 수량 자체가 많이 차이가 나고 있는 부분이라서 과거처럼 2.7배까지는 상승을 하지 못하더라도 최근에 약간 메리츠 화재였죠. 메리츠 화재, 뭐 약간 메리츠 금융지주 작년에 뭐 합병건에 대한 뭐 주주가치 제고 뭐 이슈가 있었잖아요. 자사주 소각건 뭐 등등 그 이슈상으로 제가 알기로 한 40%대까지 오른 부분을 알고 있습니다. 그 단기적인 모멘트 이슈상으로. 여하튼 셀트리온 삼형제는 지금 주가 아주 저평가 부분, 뭔가 계속 누르고 있는 듯한 느낌이 계속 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여러 가지 수급에 대한 부분, 바이오시밀러에 대한 부분, 시장에 대한 부분 조금 더 좋아진다라는 전제 하에서 합병 자체에 대한 이슈가 나온다라고 하면 충분히 1.5배 이상은 상승할 거다라고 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그냥 무작정 가지고 갈 수 있는 종목은 이제 아닙니다. 만약에 셀트리온이 과거처럼 주가가 뭐 3만원, 5만원대, 10만원대 아래였다라고 하면, 그죠? 앞으로에 대한 성장성 자체를 본다라고 하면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 이었겠지만 지금 현재 주가가 10만원대, 물론 이건 아주 저평가, 과거에 20만원, 30만원대 그 상태에서 그냥 묻어두고 가기에는 그렇게 성장성 자체가 이제 많이 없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현재도 마찬가지, 주식 아까 계속 말씀드렸던 것처럼 살아있는 생물, 무작정 올라갈 수는 없습니다. 올라가는 종목이다라고 하면 N자형 상승으로 올라가겠죠. 이번에 합병 모멘텀 나왔을 때 또 한번 올라간다라고 하면 과거처럼 이렇게 많이 빠지지는 않겠지만 또 횡보해서 조정 주는 그 시점이 있을 겁니다. 그 시점에서 또 투자하실 분들은 그 시점에서 다시 매수를 하는 부분 자체가 바람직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은 뭐 아무도 모르는 상황이죠. 네, 어떻게 될지 말 그대로 그냥 전망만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주가 전망은 딱 두 가지죠. 상승이냐 하락이냐, 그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하나 중에 네, 맞을 확률 50% 부분이겠죠. 그래서 뭐 아무튼 지나온 과거의 투자 경험이라든가 네, 그런 부분을 조금 네, 말씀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하튼 지금은 이제 다시 한번 또 재상승세를 보여줄 수 있는 장이고요. 뭐 얼마나 많이 올라가느냐, 뭐 어디 수준까지 올라가느냐, 예, 예측하기는 어렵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박스권 상단 쪽, 뭐 이전 가격대 부분, 그리고 수급에 대한 부분, 전반적인 상황, 전체적으로 잘 네, 참고하셔서 꼭 우리 셀트리온 삼형제 투자하신 분들 네, 수익 크게 보시고 뭐 재투자하시든 아니면 타 종목으로 갈아타시든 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